오늘도 우리 샤샤는 엄마 품에서 늦잠을 자고 있네요. 너무나 사랑스러운 우리 샤샤예요. 나이가 들수록 더 아기가 돼가는 것 같아요. 우리 샤샤는. 너무 예쁘고 사랑스러워요. 뽀뽀로 엄마 얼굴에 침범벅을 만들어줘도 너무 좋아요. 일어나자마자 밥을 달라고 조르고 있어요. 이리저리 왔다 갔다. 아기처럼 왔다 갔다 깡총깡총 뛰어다녀도 우리 샤샤는 아직까지 관절이 튼튼하답니다.
엄마 빨리 해주세요.
아기 때부터 뽀메들은 관절이 약하다는 말을 너무 많이 들어서 샤샤 아빠가 관절에 신경을 굉장히 많이 쓰고 있답니다.
아니 아니, 샤샤 그렇게 일었으면 안 된다 그랬어.
이리 오라고, 이리 오라고. 어. 뭐, 뭐, 뭐.
어떻게 해? 응?
엄마 뽀뽀 봐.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아이고.
아니, 뽀뽀를 하, 하기는 싫고, 먹기는 먹어야 되겠고.
먹었으니 산책은 해야 되겠죠. 실은 샤샤 아빠가 샤샤 관절 건강에 신경을 이렇게 쓰는 이유는 샤샤 아기 때 예방접종을 하러 갔는데 의사 선생님께서 갑자기 다리를 만져보더니 슬개골 탈구 이기라는 거예요. 너무 어이없고 황당하고 화가 나서 그냥 나와서 다른 병원으로 갔어요. 아름아름 수소문해서 대구에서 좀 좋다 하는 병원을 찾아갔는데 그 원장 선생님께서는 아무 문제가 없다는 거예요. 다만 포메라니안들은 슬개골이 약하니까 조심은 하셔야 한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관절 관리 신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포메라니안 키우시는 견주분들은 관절 관리 좀 특별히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될 거예요. 좀 약하다고 그래요. 그리고 슬개골 수술을 하자고 병원에서 얘기한다면 두 곳, 세 곳을 다녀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샤샤가 지금 여덟 살인데 아직 다리 건강하답니다.
달려 달려 내 관절 지켜.
관절 관리를 신경을 많이 쓰는 우리 샤샤한테 오늘은 특별한 선물이 도착했어요. 바로 안티놀 래피드 영양제인데요. 설채현 수의사가 적극 추천하는 강아지 관절 영양제 안티놀 래피드. 관절 영양제 만족도 일 위. 안티놀 래피드는 초록홍합 분말이 아닌 특허받은 고순도 오일로 합성보존제 등은 NO!
백 퍼센트 천연 성분의 동물병원에서도 처방 중인 만큼 믿음직스러운 영양제입니다. 한번 손상된 연골은 재생되지 않는다던데 열심히 먹여줘야 되겠죠? 강아지들의 운동 부족과 면역력 저하, 잘못된 생활습관과 노화 등 다양한 원인으로 발생하는 슬개골 탈구 및 관절염, 이런 증상에 탁월한 모든 종류의 오메가쓰리와 강력한 항염증의 항산화제까지 초록잎 홍합과 크릴오일의 배합으로 시너지 효과를 지닌 영양만점 관절 영양제입니다. 이, 삼 개월 댕냥이들부터 급여가 가능한 안티놀래피드. 캡슐을 짜서 사료 위에 오일을 뿌려주셔도 좋지만 되도록 캡슐채 급여해주는 게 좋다고 합니다. 직접 입안에 넣어 삼킬 수 있도록 도와 기왕이면 확실히 효과 보시는 게 좋겠죠? 많은 반려가족들이 미리미리 안티놀을 선택하는 이유.
아이고 이뻐.
아픈 반려가족부터 수술 후 관리 영양제로도 많은 효과를 느꼈기에 선호하지 않을까요?
이따가 얌얌 줄 건데
우리 샤샤도 꾸준히 먹여볼 생각입니다.
뭐를 줄까요?
영상 설명란 스토어 링크 누르시고 설쌤이 추천하는 안티놀 래피드 꼭 만나보세요.
이뻐.
색깔도 어쩜 이렇게 예쁠까요? 샤샤도 관심을 보이더니 하나를 꿀꺽 했습니다. 어떤 영양제든 꾸준히 먹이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Yummy.
요즘 엄마도 아빠도 관절 건강을 위해 맨발 걷기 하고 있답니다. 세상의 모든 강아지들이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기를 바랍니다. 샤샤야, 오늘도 엄마는 샤샤 덕분에 너무 행복하단다. 우리 샤샤 너무너무 사랑해요.
Love you.